네, 안녕하십니까. 지프에진심인남자 집진남 김차장입니다. 오늘 살펴볼 차량은요, 레니게이드라는 차량입니다. 레니게이드의 정보와 그리고 프로모션 정보, 그리고 페이스리프트를 하기 전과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, 또한 또 소소한 정보들을 한번 가볍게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?
Okay, let's go.
네, 현재 레니게이드의 차량 가격은 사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. 십이월 연말 공식 프로모션 오백만 원을 현재 하고 있고요. 거기다가 또 플러스 알파 비공식 프로모션을 적용하면 삼천만 원대 구입이 가능하십니다. 네, 백 대 한정으로만 할인을 적용하는 선착순 프로모션이니까요. 이번 한 번쯤은 예쁘고 멋진 레니게이드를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여성분들은 예쁜 게 첫 번째잖아요. 네, 또 거기다가 차 크기에 비해 정말 단단하고 튼튼한 차량이거든요. 자세한 상담 직진남에게 연락 주시면 고객님께 가장 유리한 구매 방법과 원하시는 리본 색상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고의 조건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이 레니게이드 한번 살펴볼게요. 이 레니게이드가 십오 년 말에 처음 들어왔거든요. 그때 들어왔을 때는 이 차량 생산을 이탈리아, 멕시코, 브라질 총 세 곳에서 했습니다. 이 그때 당시에는 이 제 고객님께서 정말로 이탈리아에서 만든 차량만 받을 거라고 하셔가지고 어렵게 원하시는 부분을 맞춰드리고 출고한 기억이 납니다. 현재 레니게이드는 백 퍼센트 이탈리아에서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. 일단 또 우리 레니게이드는 배기량이 천삼백 씨씨라 자동차세가 저렴합니다. 연 십팔만 이천 원 정도인데요. 여기다 교육세까지 포함하면 대략 한 이십삼만 원 정도 일 년에 나오십니다. 그렇다고 또 배기량이 낮다고 마력이나 토크가 부족하지도 않습니다. 음, 가장 많이 비교하시는 차종 미니 컨트리맨보다 마력 많이 높고요. 토크도 비슷합니다. 거기다가 또 국산차 천육백 씨씨 터보, 이 스포티지와 비교해도 십 마력째 차이가 안 나고 토크는 오히려 약간 높습니다. 그래서 주행하실 때 또 만족도는 그렇게 또 그 나쁘지 않으실 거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 레니게이드가 페이스리프트가 되기 전에 사천오백사십만 원이었고 지금 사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. 이 어떠한 부분이 달라졌는지 십만 원밖에 차이 안 나지만요. 또 얼만큼 많이 좋아졌는지 또 어떠한 단점이 있는지도 한번 가볍게 보시겠습니다. 이 먼저 헤드라이트 및 안개등이 할로겐에서 엘이디로 다 바뀌었습니다. 엔진링이 들어가서 더욱더 세련되어지고 예뻐졌습니다. 또 이 사이드 미러가 이제 무조건 블랙 색상으로 들어가고 있고요. 휠 또한 기존 실버 색상에서 일 인치가 더 커진 십팔 인치 블랙 휠로 들어갔습니다. 또 테일 램프도요, 엘이디로 들어가는데 전 이거 바뀐 게, 이게 바뀐 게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듭니다. 밤에 보면 정말 예쁘더라고요. 또 이게 정말 보통 분들이 들으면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할 옵션인데 이 수동 시트였거든요.
근데 운전석은 수동 시트에서 전동 시트로 바뀌었습니다. 또 프론트 그릴 쪽에 색상 변경이라든가 다시 또 트렁크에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간다는 점 등 차량가가 십만 원이 오른 거에 비해서 너무너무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알아보기 싫은 단점을 한번 볼까요? 네, 지금 화면상에 보이네요. 바로 실내 디자인입니다. 가장 많이 얘기하실 부분이에요. 인정할 건 인정하겠습니다. 요즘 나오는 차량들의 디자인에 비해서 굉장히 좀 올드하고 클래식한 면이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좀 제가 어필하자면 이 레니게이드 자체가 나올 때 컨셉이 랭글러의 피를 이어받은 동생이에요. 그래서 실내를 보게 되면 랭글러의 느낌이 많이 묻어나 있습니다. 정말 비슷한 면이 많아요. 근데 뭐 이거 일반 고객님께서 그걸 뭐 알고 아 그렇구나 이해할게 라고 하시, 해주시는 또 분들은 또 많이 없거든요. 그래도 보다 보면 이렇게 좀 클래식하고 올드한 느낌이 평안함을 주는 게 또 있습니다. 실내의 클래식적인 느낌과 예쁜 외관 디자인의 조합이라고 할까요? 이 또 두 번째 단점 보시게 되면 이 반자율 주행 모드와 전방 추돌 경고 시스템이 없다는 점입니다. 이게 예전에 나오던 그 에이더블유디 사륜구동이죠. 그 모델은 있었는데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모델에는 네, 다 빠져 있습니다. 그래도 이 전방 센서, 후방 센서, 후방 카메라, 전후방, 전후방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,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전운전 하시기에는 절대 나쁘지 않습니다. 이 또 세 번째 단점은 단점이라 사실 보기엔 좀 그렇지만 사실 가격적인 부분에서 좀 그렇다는 거죠. 차 크기나 옵션에 비해 다른 브랜드 차량에 비해서 메리트가 없다고 많이들 생각하시는 듯합니다. 연락 주시면 만족하시게끔 적절한 타이밍에 좋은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내용의 영상, 재밌는 영상도 앞으로 계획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지프에진심인남자, 직진남 김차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